50 คำศัพท์คำกริยา ความหมายเหมือน อย่าลืมกด subscribe กดไลค์ แล้วก็กดแชร์ให้ด้วยนะคะ 공부하다, 배우다. 공부하다, 배우다. เรียน 구입하다, 사다. 구입하다, 사다. ซื้อ 판매하다, 팔다. 판매하다, 팔다. ขาย 정비하다, 수리하다. 정비하다, 수리하다. ซ่อม 탑승하다, 타다. 탑승하다, 타다. ขึ้น ขี่ โดยสาร 사용하다, 쓰다. 사용하다, 쓰다. ใช้ 출금하다, 돈을 찾다. 출금하다, 돈을 찾다. ถอนเงิน 수확하다, 거두다. 수확하다, 거두다. เก็บเกี่ยว 재배하다, 심다. 재배하다, 심다. ปลูก 폭발하다, 터지다. 폭발하다, 터지다. ระเบิด 포장하다, 싸다. 포장하다, 싸다. ห่อ บรรจุ 주문하다, 시키다. 주문하다, 시키다. สั่ง 넣다, 담다. 넣다, 담다. เติม ใส่ 환승하다, 갈아타다. 환승하다, 갈아타다. ต่อรถ 교환하다, 바꾸다. 교환하다, 바꾸다. เปลี่ยน 분실하다, 잃다. 분실하다, 잃다. สูญหาย 까먹다, 잊다. 까먹다, 잊다. ลืม 지각하다, 늦다. 지각하다, 늦다. สาย มาช้า 감소하다, 줄다. 감소하다, 줄다. ลดลง 송금하다, 돈을 보내다. 송금하다, 돈을 보내다. โอนเงิน 주다, 드리다. 주다, 드리다. ให้ มอบ 선택하다, 고르다. 선택하다, 고르다 เลือก 근무하다, 일하다. 근무하다, 일하다 ทำงาน 사인하다, 서명하다. 사인하다, 서명하다 เซ็นชื่อ 다림질하다, 다리다. 다림질하다, 다리다 รีดผ้า 키우다, 기르다. 키우다, 기르다 เลี้ยง ปลูก 운반하다, 옮기다. 운반하다, 옮기다 เคลื่อนย้าย 차갑다, 차다. 차갑다, 차다 เย็น 다니다, 가다. 다니다, 가다 ไป 밥을 먹다, 식사하다. 밥을 먹다, 식사하다 กินข้าว 진료하다, 치료하다. 진료하다, 치료하다 ตรวจรักษาโรค 예약하다, 예매하다. 예약하다, 예매하다 จองล่วงหน้า 보다, 구경하다. 보다, 구경하다 ดู ชม 구하다, 찾다. 구하다, 찾다 ค้นหา 요리하다, 조리다. 요리하다, 조리다 ทำอาหาร 파손하다, 손상하다. 파손하다, 손상하다 ชำรุดเสียหาย 주차하다, 차를 세우다. 주차하다, 차를 세우다 จอดรถ 소원하다, 빌다. 소원하다, 빌다 ขอพร 보호하다, 지키다. 보호하다, 지키다 ป้องกัน รักษา 부끄럽다, 창피하다. 부끄럽다, 창피하다 เขิน อาย 샤워하다, 목욕하다. 샤워하다, 목욕하다 อาบน้ำ 손대다, 만지다. 손대다, 만지다 แตะ สัมผัส 여행하다, 관광하다. 여행하다, 관광하다. ท่องเที่ยว 추락하다, 떨어지다. 추락하다, 떨어지다. ร่วง ตก 절단하다, 자르다. 절단하다, 자르다. ตัด 놓다, 두다. 놓다, 두다. วาง 부족하다, 모자라다. 부족하다, 모자라다. ขาดแคลน ไม่พอ 배달하다, 배송하다. 배달하다, 배송하다. จัดส่ง 내다, 지불하다. 내다, 지불하다. จ่ายเงิน 건조하다, 마르다. 건조하다, 마르다. แห้ง สนใจเรียนภาษาเกาหลีเพิ่มเติม ติดต่อได้ตามช่องทางที่เห็นนี้เลยค่ะ